그래 지금 이런 데 흙 묻어 있으니까 이런 거는 물 주기 전에 이렇게 한번 뽁뽁이로 털어주면 좋아요. 이렇게 이물질 같은 거. 그래야 물 주고 나서도 여기 고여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싹 털어주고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젖은 애들은 잘 안 털어져요. 지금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빗물에 살짝 젖었습니다. 그리고 얘네 심고 제가 오늘 비 오니까 비를 살짝 맞추고 잘 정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애들은 살짝 지금 제가 한 손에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할 수가 없지만 얘네를 살짝 이렇게 벌려줘서 이렇게 털어주면 잘 털려요. 다들 예쁩니다. 다들 특징이 달라요. 이렇게 잎이 큰 애들이 있고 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좀 선명하고 많은 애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꽃이 많이 달려있는 애들도 있고 뭔가 이렇게 좀 큰 애들도 있는데 완전 작은 애도 있어요. 얘가 너무 귀엽죠? 진짜 너무 귀여워요, 얘.